수평선 너머로 해가 기울면 작은 섬마을 노부부의 배는 바다로 달려갑니다.
밤에 야간에 이제 조업을 하기 때문에 일출하고 일몰을 다 봐.
하루의 끝과 시작을 함께하는 부부.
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.
행복해야지.
우리는 24시간 붙어 다녀.
똑같이 일을 해, 똑같이.
동네 사람들이 놀려. 혼자 어디 가면 왜 혼자 가냐고 그러고 그래. <laughs> 그게.
둘이 계속 붙어 다닌다고.
늘 한 몸처럼 움직이는 41년 단짝 부부의 이야기. 함께 만나보실래요? 목포에서 뱃길로 2시간. 아득한 뱃길 건너편에 신안 비금도가 품은 작은 섬 하수치도가 있습니다. 그중 14가구가 전부인 가어지 마을. 겨울이면 거주하는 주민들조차도 섬을 비워 더 외롭다는 마을인데요. 이 조용한 섬을 지키며 사는 김종일, 양한자 씨 부부를 만났습니다.
섬에 있으면 이런 거 실컷 드시겠다, 진짜. 질릴 때까지.
먹기 싫지? 난 육식을 좋아해.
고기를 좋아하세요?
응.
인생이라는 파도는 육지 처녀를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데려다 놓았습니다.
옛날에 그 회사 다니면 월급도 조금 주고 새벽에 나갔다 밤에 들어오고 계속 그러잖아. 그게 이제 한 22살 된 게 막 싫증이 나더라고. 그래갖고 좀 투정을 했더니 엄마가 그럼 시집이나 가거라! <laughs> 그러대.
기억나세요? 어떻게 처음 만났을 때 어땠는지?
<laughs> 처음 만났을 때, 어? 한눈에 뿅 간 건 아니고 그때는 우리 아저씨가 머리가 장발이었어. 이렇게 길어갖고 부츠 신고 <laughs> 그렇게 만났지.
젊은 시절 장발의 멋쟁이였던 남편 종일 씨에게 섬과 바다는 늘 도망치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.
그땐 그렇게 달아나고 싶더니 철들고 나니 다시 그리워진 고향섬. 하지만 남편 따라온 목포 아가씨에겐 녹록지 않았지요.
처음에 온 게 물을 연할리대 사람들이. 근데 나는 이제 임질이 못 하잖아. 목포서 살아나서. 그래갖고 지게로 전화하는 게 슬프더라고, 내 자신이. 섬에까지 돌아와서. 그래갖고 막 내가 울었어, 밤에. 운 게 <laughs> 어째 우냐고 막 그러대. 근데 차마 그 말을 못 하잖아. 말 안 하고 울었지. 많이 울었어, 나도.
서러워서.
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무나 어려운 생활을 이제 했었어요. 우리 집사람 나한테 시집 와가지고 고생 많이 했지.
변변한 수도 시설도 없던 외딴 섬에 살다 보니 웬만한 불편함은 당연한 듯 살아왔는데요.
자기 손으로도 할 줄 알아야지. 일일이 남의 손으로만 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힘도 들고.
오늘은 두 사람이 합심해 창고를 수리하기로 한 날.
이렇게.
이렇게 세워?
응, 이렇게. 그 끝대로 이렇게 해서.
이렇게 할까?
아니, 세워, 세워. 물 너무 안 땡게.
이거를 맞춰갖고 해야 되는데. 한쪽 눈 감고 반듯한 거 봐봐.
41년 호흡이 발휘될 시간.
그게 조금 나왔다.
어떤 게?
안쪽으로.
예?
안쪽으로 좀 나왔어.
어떤 게? 이것이?
응. 그 2인 부분, 2인 부분. 응.
이 창고는 생선 손질 담당인 아내를 위한 공간.
여기는 이제 수도 물이 바깥으로 안 나오게 여기서 이제 고기 배 따고 이제 가는 거.
아, 그 배 따는 거
다용도실.
그 수도할 자리를 지금 만드시는 거네요.
예, 수도는 돼 있어 이제. 요거만 하면 돼.
예나 지금이나 아내를 향한 마음은 지극한 남편입니다.
그 해 겨울에 모다를 사갖고 와서 애기 아빠가 그 너머로 남겨갖고 전기 연결해서 물을 모다로 펐어. 그게 좋지. 그 빨래 같은 거 허드레 것은 이제 밖에 나가서 하고.
그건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서 그거 하신 거예요?
가족들이 다 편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고생 안 하고도 할 수 있고, 그래도 책임지겠다고 데리고 왔는데 뭐 이거라도 해줘야, 책임져줘야 되겠지 않겠냐. 그래서
웬만한 건 남의 손 빌리지 않고 척척 해결한다는 섬 사나이들 중에서도 종일 씨는 소문난 맥가이버인데요. 아내의 호미를 손보는 일쯤은 그에겐 식은 죽 먹기지요.
도망가겠어? 다 가갔어!
아버님 낫을 그라인더로 갈아버리네요. <laughs> 저 숫돌에 가는 줄 알았는데.
수도에다 언제 수도에다 가고 있어. 쓱 해불지.
남편이 막바지 작업에 한창인 사이 아내는 어디론가 나설 모양인데요. 안자 씨에게 이 겨울은 집안에만 있을 수 없는 계절이랍니다.
추워야 이 시금치가 맛있어요. 달아. 그냥 먹어도 달아.
한창 추울 때.
세찬 바람에 긴 겨울을 견뎌낸 섬초가 그녀를 밭으로 불러냈습니다.
노루 들어간 게 그물을 쳐놔. 노루. 겁나 노루가.
겨울철 한껏 웅크리고 있는 다른 섬과는 달리 하수치도는 섬초 덕분에 한겨울에도 생기를 잃지 않는데요. 거센 추위를 견디며 자라느라 몸집은 작지만 덕분에 맛은 더 달고 향은 더 진하답니다.
이게 재래종이라 맛있는 시금치라. 많이 컸네. 노루가 다 뜯어 먹었다. 예.
노루가 뜯어먹었어요?
예.
아이고.
농사도 안 진 것이 다 먹었어.
평생 제 몸 아끼지 않고 살아온 그녀에게 일은 그저 평범한 일상.
근데 어머니 보니까 허리 펼 새가 없는 것 같아요. 아까부터.
허리가 아파. 허리가 아파서 벨트 차고 있어.
그러니까 이게 평생 일을 하셨는데 계속 일을 하시니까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, 어머니?
그렇게 도망가고 싶어.
어디로 도망가?
<laughs> 일하기 싫게 도망가야지. 힘들어. 모르게 내 마을 모르게 와서 살았지.
척박한 섬에서 바다로 밭으로 허리 한번 펼 새 없이 살아온 세월. 어쩌면 바람을 견디기 위해 제 몸을 낮춘 섬초와 안자 씨의 인생이 닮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섬에 서서히 어둠이 내리는 시간.
자, 고기 잡으러 갑시다.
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.
어머니 고기 잡는 게 즐거우세요?
그러더라. 많이 잡히면 좋고.
많이 잡으면 힘든지 몰라.
가진 거 없던 시절에도 부지런히 움직이기만 하면 먹고 살 길을 열어주고 텅 빈 두 손 채워주던 고마운 바다. 오늘도 두 사람은 그 바다로 길을 나섭니다. 부부의 출근 시간은 주로 육지 사람들이 퇴근할 무렵. 들고 나는 물때에 따라 움직이는 게 바다 사람들의 숙명이라지만 두 사람이 아침보단 저녁 물때에 나서는 이유가 있다지요.
장사하시는 분들이 새벽부터 이제 그 새우를 판매를 하기 때문에 밤에 봐서 줘야 돼. 그래서 좀 밤에 하는. 그냥 낮에 하면 좋지. 근데 밤에 하면 훨씬 힘들지. 잠을 못 자지. 야간에 이제 조업을 하기 때문에 일출하고 일몰을 다 봐. 배에서.
이 계절 두 사람이 밤잠 줄여가며 부지런히 따라다니는 건 바로 생새우. 둘째 아들 키워놓고 배 타는 남편 따라 아내가 바다에 나선 지도 30년이 넘었는데요. 이 바다 위에서 한 세월 다 보냈답니다.
고생 많지. 말도 못하게 고생 많지. 여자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고.
멀미하고 처음에 탈 때는 멀미하고 뭐 구토하고, 응, 막 울고 그랬어.
처음에 힘들어서.
<laughs>
지금은 완전 막 휘젓고 다니는 <laughs> 보니까.
지금은 나와버리지. <laughs>
한때는 배 타는 게 제일 무서웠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젠 어장에 나왔다 하면 능숙한 솜씨로 일을 척척 해낼 만큼 베테랑이 다 됐습니다. 자, 드디어 첫 그물을 확인할 시간. 그런데 딱 봐도 양이 얼마 되지 않아 보이는데요.
많이 잡히면 이걸 하나, 이게 하나, 한 분 한 개가 이거 한 개 반 정도
한번 풀 때
많이 들 때.
그럼 진짜 이거는 얼마 안 잡히는 거네요.
그럼 안 잡힌 거지.
혹시나 하며 힘차게 끌어올린 두 번째 그물 역시 탈탈 털어봐도 평소에 비해 턱없이 모자란 양. 생새우는 물론 반찬거리도 보이지 않는 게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.
많이 안 잡히면 속상하고 그러지 않으세요? 쉬고 왔는데 쉬는 날에
작으면 작은 대로 먹고 많으면 많은 대로 먹고 그래야지. <laughs> 우리 욕심은 끝이 없잖아. <laughs> 준 대로. <laughs>
어부로 살기 위해선 욕심을 내려놓는 게 먼저라는 부부. 다른 그물을 확인하기 전 두 사람에게 휴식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
커피가 저 안에, 저 안에. 봉다리. 응? 저 안에 봉다리.
배 위에서 먹는 커피 한 잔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피로회복제.
배에서는 커피를 더블로 먹어야 돼.
피곤하니까.
아이고, 맛있으니까.
<laughs> 맛있으니까.
알고 보니 고생하는 촬영팀을 위한 특별 서비스랍니다.
잘 안 먹어. 바쁜 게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. 오늘은 이제 손님 오셨으니까.
맛있어서 먹어.
감사합니다. 우리 다 같이 건배합시다.
좋아요.
우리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자.
그 누가 들으면 다 싸워. 왜 싸운 줄 알아. 다른 사람 다 안 싸운 줄 알고. 내가 그렇게 말하면 싸운 줄 알아.
그러면 더 행복하게 살자.
행복을 위하여! 행복해야지.
조업을 시작한 지 3시간째. 사방이 짙은 어둠으로 가득한 시간. 주문받은 물량을 맞추기 위해 늦은 밤까지 조업이 이어지는데요. 마지막 그물까지 모두 확인하고 부부가 서둘러 향하는 곳은 인근 섬 임자도. 그날그날 잡은 싱싱한 생새우를 상인들에게 넘겨주는 것까지가 두 사람의 일이랍니다. 오늘 작업의 마지막 과정. 바닷물이 든 통 속에 잡어와 생새우가 든 바구니를 넣고 쉴 새 없이 흔든 다음 깨끗한 새우만 골라내 손님들에게 넘겨야 하지요.
김장하려고. 김장할 때 넣으려고.
김장할 때 넣으려고?
김장하려고. 어.
김장할 때 이거 넣으면 더 맛있어요?
훨씬 맛있지.
그러지.
생새우가 들어가야 맛있다고.
김장을 앞두고 배 위에서 즉석으로 생새우를 사고 파는 작은 선상 어시장이 열린 셈인데요. 도시에선 볼 수 없는 흔치 않은 풍경이지요.
어머니 밤에 보니까 밀수하는 사람 같구만.
접선하고, 접선.
<laughs> 아, 그러니까.
정말요.
예.
예.
얼른 가시죠.
예.
예. 수고하십시오.
오늘 마지막 손님에게 전달하고 나면 부부의 고단했던 하루도 마무리에 접어듭니다.
아버님, 오늘 어떻게 수확량이 마음에 드세요?
마음에 안 들지. 저거 잡아갖고는 안 되지. 이제 많이 잡을 때를 기약하고.
다음 날 아침. 어제 늦게까지 고생하셨으니 푹 쉬면 좋으련만. 쉬어본 사람이 쉴 줄도 안다고 일찍부터 분주한 아내. 며칠 전 그물에 걸린 큼지막한 문어에 생새우, 섬초까지 섬에서 얻은 것들 총출동.
이거 아침 메뉴치곤 화려한데요.
어머니 오늘 누가 또 오시나요?
작은 아들이 도와주러 온다요. 이 집에 바빠서 못 온다 하니 페인트 칠이 안 돼갖고 그거 해주러 온다 하는데 오늘 또 못하겠어.
네, 아침부터 밥상에 정성을 들이신다 했더니 아들 때문이었네요. 부모님 힘드실까봐 옆에서 일 도와드린다며 전주에서 바다 건너 4시간을 달려온 둘째 아들이니 더 기특할 수밖에요.
아버지가 이제 작년에도 그 담석 수술하고 막 대상포진에 이제 가로로 이래니까 도와줘야 쓰겠다고 주말이면 와. 계속 왔어. 좋지 우리는. 그리고 애기들 얼굴 자주 본 게 그것도 좋고.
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금쪽 같은 아들. 더 맛난 거, 더 좋은 거 먹이고 싶은 게 엄마의 마음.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은 그 마음이 밥상에 듬뿍 담겼습니다.
생선을 맨날 먹는 게 김치찌개 해주면 잘 먹어.
고기 들어간?
응.
틀렸어. <laughs> 아들이 뭐 좋아하는지도 모르네.
그래?
아드님 뭐 좋아하시는데요?
생선찜 좋아해, 찜.
조금 더 삶는 게 좋을 것 같아.
말려가지고 찜한 거.
안 먹었잖아, 너 민어 쪄놓게.
먹지 왜 안 먹어.
나중에 쪄줄게, 그러면. 양념 재놓은 거 있어.
젊은 시절엔 일만 하며 사느라 살뜰히 챙기지 못했던 두 아들. 그게 늘 마음에 걸린답니다.
우리가 바다에를 다니니까 애기들을 여기서 간수할 수가 없어. 아침에 막 새벽에 뭐 이렇게 그 바다에 갈 때도 있고 밤에 가갔다가 아침에 들어올 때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밥을 먹여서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그럴 형편도 못 되고.
엄마 아빠 떨어져서 함께 항상 한 번 간게 막 울더라고. 그래서 내 큰 보시마가 엄마 내가 상을 받아갖고도 누가 잘했다고 말해준 사람이 없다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방울방울 눈물을 떨치면서 울어. 그래갖고 지금도 그 얘기 한다는 게 그 서러움이. 아무리 이해를 시키려고 해도 그게 안 된가 봐. 마음이 맺혀갖고 어린 마음에. 그래서 항상 애족하고 짠해 애기들이. 너무 어려서 뛰어나갖고.
추억이 많이 없어요.
그래서 제가 이제 좀 집에 이렇게 자주 오는 거는 최근 들어서 많이 오는 거고, 좀 좋은 추억을 좀 많이 지금부터라도 좀 뭐 효도는 못할 망정 그냥 좋은 추억이라도 많이 만들어드리면 좋을 것 같다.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시간 날 때마다 오고 있습니다.
종일 씨와 안자 씨 부부는 지금이라도 두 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거칠고 고단한 삶을 묵묵히 버틸 수 있었던 건 너희들이 있어서였다고. 인생에서 가장 크고 소중한 선물이라고 말이지요. 돌이켜보면 삶 자체가 섬이었던 부부의 인생. 그래도 평생의 단짝을 만나 세상살이 힘겨운 짐 함께 나눠들고 살아왔습니다.
단단다단.
지난날 앞만 보고 달려오셨으니 이제는 아름다운 추억을 위해 둘만의 행복을 위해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